수행평가 시즌이 돌아왔다. 이번 수행평가는 조별로 준비해 발표하는 것이다. 하, 진짜 하기 싫다. 우리 조원 중 한 친구는 뭐든 안 하려고 하고 묻어가려고 하는 애. 또 한 명은 자기 마음대로만 하려고 하는 애. 아, 돌겠다. 점수 잘 받아야 되는데. 혼자 하면 잘할 수 있고 점수도 잘 받을 수 있는 과제를 왜 조별로 시키시는 걸까? 나의 오만 년 멘토 정산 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. 이 세상에서 어떠한 기술이 제일 근본되는 기술이 되는지 물어오는 제자에게 인화하는 기술이 제일 근본되는 기술이라고 하셨다. 사람과 잘 화하는 기술은 모든 기술을 총섭하나니 인화하는 기술이 없으면 모든 기술이 다 잘 활용되지 못한다고 하셨다. 나는 과제를 잘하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. 그런데 조별 과제라 하면 과제를 조원들과 함께 잘하는 것, 즉 그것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고 평가를 한다는 것이다. 사람들과 잘 화하는 기술이 제일 근본이라고 하셨는데 지금의 이 조별 수행평가는 사람들과 잘 화하는 것을 연습하는 시간인 것이다. 어쩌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사회에서 오히려 필요한 공부일지도 모른다. 정산 종사님께서는 또 말씀하셨다. 새 도운은 화하는 법이 주장하는 운수니 개인이나 단체나 국가나 간에 좀 어리석은 듯 순박하고 어수룩하고 너그럽고 덕기가 있어서 남과 잘 화동하면 성공이 있을 것이요. 너무 약바르고 경이지고 각박하고 막된 티가 있어서 남과 자주 상충하면 크고 작은 일들을 이루기가 어려우리라. 앞으로는 일만 잘해서는 안 되는 시대인 것 같다. 주변 사람과 잘 화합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 시대이다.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내 성격대로 살다가는 앞으로 시대에 안 맞는 옷을 입고 있는 꼴일 것이다. 다시 마음을 잡아본다. 안 하려고 하는 친구를 어떻게 같이 하게 하지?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친구와는 또 어떻게 풀어갈까? 이것이 수행평가의 시작인 것 같다.